약국에서 파는 약병에 넣어서 계량할 수 있게 미리로 표시해 두었습니다. 지퍼백에 SCI, 옥수수 전분, 콘스탄치라고도 하더라고요. 청대 분말을 넣고 섞어줍니다. 종이컵에 코코베타인, 글리세린, 동백오일, 라벤더 오일을 넣어줍니다. 코코베타인은 세정력을 좋게 하는 성분인데요. 필수는 아닙니다. 이 재료들을 주물러주기만 하면 비누가 완성됩니다. 이 약산성 비누는 수분에 약해서 끈을 달아서 걸어주면 건조하며 쓰기가 좋습니다. 이 레시피는 제가 만든 거고요. 비누를 만들어서 써보시고 용량을 추가하거나 빼셔도 됩니다. 이 비누 하나면 샴푸, 세안, 샤워가 모두 가능합니다. 욕실에 플라스틱 용기들이 모두 사라졌어요. 지구도 살리고 내 피부도 살리는 올인원 비누입니다. 여행 시엔 작게 뭉쳐 요 조각 하나만 챙기면 돼요. 어때요? 물방울 모양의 친환경 아리수 비누. 너무 멋지죠? 약산성이라 아토피에도 좋고 거품도 아주 잘 나는 아리수 주물럭 비누 대만족입니다.